솔직히 람머스보다 좋아 보인다고? 솔직히 내가 녹턴을 좀 잘하긴 하지.
거짓. 야.
미쳤다. 돌았다. 제발 하늘이시여, 우리 bottom이 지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칼리스타는 뭐 왕족이냐? 어? 칼리스타는 뭐 왕족이야? 아, 이걸 leash를 안 하네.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나중에 큰 사건으로 번질 수도 있어요. 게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가끔 막 1, 2초 차이로 사건이 벌어질 때가 있거든? 내가 지금 정글 속도가 2초 느려졌어. 첫 시즌 첫 게임을 개같이 쓰레기처럼 졌기 때문에 연달아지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맛집 찾았는데 저거 보니까 탐켄치가 약간 들이박는 스타일이라 6렙 때 제이스 한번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 견뎌 클테 또 등장했어. 벌써 치트키를 써야 되나? 근데 저런 애한테 치트키가 먹힐까? 의문이 든다. 잘했고. 첫 궁으로 킬을 못 낸 건 아쉬운데 이득 자체는 많이 본 거예요. 되게 귀한 타이밍 늦추고 풀까지 빼가지고 빅토르 바보 되거든. 전령 타이밍도 벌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한 갱이 안 될 것 같으면은 오브젝트만 먹고 다녀도 괜찮거든. 빅토르 풀 빠진 거 스노우볼 잘 굴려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같이 기다리고 있네. 근데 아까부터 그 1세트 그 첫 판 할 때도 top이 그렇고 왜 두 번째 판도 그렇고 top들이 되게 거치네? 근데 패드립을 연달아 두 번 먹네? 그렇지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현재 아프리카 방송 중인 해설가 클템입니다. 켄치님 말씀하세요. 일단 탐켄치가 조용해진 걸로 만족하죠? 네. 드래곤 이스테. 그러니까 킬데스는 솔직히 말해서 진짜 그냥 탐켄치가 좀 많이 대줘가지고 많이 차이 나긴 해도 이게 근데 불리한 게임은 아니거든요. 오브젝트 컨트롤이랑 돈 따지면. 럼블이 좀 많이 세긴 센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이도 되게 잘하고 있고. 그러니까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솔직히 뭐 클템이다 얘기하는 게 사람들은 치트키다 저도 뭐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내가 클템이라서 득 보는 것보다 클템이라서 손해보는 게 훨씬 많아요. 온갖 패드립 먹어도 아무 말도 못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이 팀플레이는 원래 AOS는 에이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구멍이 중요해요. 아, 이거는 못 살려주겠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전장의 지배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조이 좋다. 이제 3stack으로 먹고 굴리면 됩니다. 한 번 더 하는 건 좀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는 건 좀 아닌데. 아, 너무 중요한 타이밍인데. 아.
파괴되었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죠? 뭐 어쩌겠습니까? 해봐야지. 저도 성장은 나름 괜찮은데, 아니 그냥 아쉬운 거는 드래곤 3stack 끊겼던 거? 그게 좀 아쉽긴 해. 바론 버스트각 나오는데 이거. 무리하지 말고 바론 가면 바론 버스트각인데 이거. 바론 버스트각인데. 아, 이퀄라이저 지원 개같네. 아이씨. 그래도? 그렇지. 잘했어. 이게 나도 너무 극딜이니까 몸이 너무 약하긴 하네요. 수호천사를 갈까 그냥? 아, 몸이 너무 약하다. 한 방에 딸피가 되네 그냥 거의. 바론은 좀 오바 같은데. 바론은 좀 오바 같다. 싸우는 게 낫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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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조이 좋다. 그러니까 녹턴은 스커지라서. 야 이거 씨. 야야야야야야. 스플래시에 다 죽어 재수 없으면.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아! 와, 개빡세네. 어우, 개빡세. 여기서 딱 초시계 이제 수호천사 정도만 둘러주면 진짜 세긴 합니다. 지금도 솔직히 딜 자체는 거의 최고인데 또 반박자 빠르게 여네 또. 그래도 럼블 잡고 싸움 길어지면 불 끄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hit and run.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 오바쳤나? 어? 풀 빠지고 잡고 그렇지 그렇지 잘 뛰었고 그렇지 잘했어. 진짜 정말 말 그대로 스커지 같았습니다. <laughs> 이거보다 더 스커지 같을 수가 없네. 근데 이게 초시계가 있어야 돼. 초시계가 있으면 이제 훨씬 나아. 한번 받고 멈췄다가 이제 다시 움직이고 약간. 아니 이거는 박을만 했어. 럼블이 약간 사이드로 샜잖아요. 그럼 럼블을 궁으로 마무리하고 내가 거기서 몇 초 드리블하면 아군이 왔을 때 이제 이길 확률이 높긴 했거든. 근데 내가 너무 못 버티긴 했죠. 집중 포화 당하면 확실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죽게. 나 안 주겠냐 너를? 개둥이도 아니고. 솔직히 람머스보다 좋아 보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내가 녹턴을 좀 잘하긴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임시 티어가 옛날에 내가 몇에 받았더라? 플레 4면 좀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옛날에는 하긴 플레 1로 받았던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옛날에는 그러니까 플레 1을 줬던 걸로 기억하거든. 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요즘은 그냥 다 플레 4로 주나? 친추 안 받고 도망간 거 보소. 야, 와보라고. 아, 좀 데리고 놀고 싶었는데 안 받아주네. <laughs>